Prime 0을 구하래. F prime 0. 이것도 미분하기는 복잡하니까 미분 계수를 직접 구하는 게 낫지. Limit x를 0으로 x 빼기 0분의 fx 빼기 f0 써보자. Limit x를 0으로 보내면 x분의 fx 그대로 쓸게. 그 다음에 f0은 쓸 게 없지. 여기 0이 있으니까. 자, 어쨌든 미분 가능한 함수기 때문에 f prime 0을 구하라는 소리고. 그래서 여기는 얼마로 수렴해? 2로 수렴하지. 그 다음에 그 뒤쪽은 x가 하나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limit 5x sin x분의 1이 되기는 하지만 이 케이스는 전형적으로 0이 되는 놈이었지. 뭐 극한의 대소관계에서 어찌됐든 사인은 진동하면서 마이너스 1과 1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미지수가 곱해져 있는 형태를 좌우변으로 잡아보면 x가 0으로 가면 얘도 0이 되고 얘도 0이 되니까 얘는 0이 될 수밖에 없었지. 그래서 정답은 2하고 깔끔하게 생각보다 쉽게 구해져. 자, 그 다음 문제 봐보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반지름 R, C, A, B. 아, A, B, C의 관계식을 찾아야 되네. B를 A로 바꾸든 C를 A로 바꾸든 해야 되고. 일단은 생각할 수 있는 게 L은 R세타를 떠올릴 것 같아, 쌤을. 즉 L이 호의 길이잖아. 호의 길이 여기. 즉 L이 OA일 때는 R 세타래. 세타는 R분의 OA가 되겠네. 세타가 R분의 OA. 즉 여기가 R분의 OA라는 각이 돼버리는 거지, 라디안으로. 자, 두 번째 같은 방식으로 여기 L은 R 세타잖아. 그럼 세타는 또 같은 방식으로 R분의 B가 되나? 아, R분의 2A구나. 호의 길이를 잘못 봤어. 여기 적혀 있는 걸. 맞지? 그래서 L은 R 세타라고 하면 여기 세타는 이쪽 세타는 R분의 2A가 되는 거지. 그러면 지금 A와 C의 관계식을 찾아야 되는데 수선 하나만 그으면 될 것 같아. 이쪽으로 이렇게 수선 하나 그으면 얘랑 얘가 지금 이 각에 의해 사인으로 읽히잖아. 즉 사인 반이니까 2R분의 5A는 R분의 2분의 C네. 맞지? 빗변분의 높이로 읽어버렸어, 그냥 편하게. 어쨌든 우리는 관계식을 찾아내는 역할만 하면 되거든. 그러면 sin 2R분의 5A는 2R분의 C가 되네. 그래서 C는 2R sin 2R분의 5A다 라고 적어놓을 수가 있을 것 같아. 자, 같은 방식으로 B도 찾아볼게. B도 이쪽 방향을 이제 뭐 수선 가볍게 내려놓고, 여기 어차피 현의 길이잖아, B는. 그지? 여기 현의 길이. 그러면 또 사인 이각의 반 R분의 A를 읽어보면 되겠지. 그러면 그건 빗변분의 높이네 하고 읽혀. 이렇게. 그럼 B는 2R 사인 R분의 A. 이렇게 B랑 C가 A에 관한 식으로 바뀌었으니까 충분히 이제 극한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아. limit A를 0에 대한 우극한으로 보냈고 A분의 2R 사인 R분의 A 더하기 C 적어야지. 2R 사인 2R분의 5A다 라고 쓸 수가 있고, 분모 분자를 쌤 같으면 이제 R로 나눌 것 같기는 해. 그러면 R분의 A분의 2 사인 R분의 A 플러스 2 사인 2R분의 5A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제 R분의 A를 치환할 것 같아. 뭐 가볍게 뭐 X라든지로 치환을 해보면 이 식은 이제 가볍게 정리가 되지. A가 0에 대한 우극한으로 가기 때문에 X도 0에 대한 우극한으로 갈 거야. 그러면 X분의 2 sin X 플러스 2 sin 2분의 5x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는 이제 2로 수렴하고 얘는 얘랑 얘가 곱해지게 되겠지. 그래서 5로 수렴하게 되지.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7이 될 수밖에 없겠지. 이렇게 삼각비로만 식을 잘 뽑아내면 가볍게 풀어. 자, 그 다음 이거는 이제 극한 문제 같은데 한번 식을 차분히 써보자. limit x를 마이너스 3으로 보내고 있다라는 것 때문에 여기를 인수분해해서 써야 될 것 같아.
됐지? 뭘 치환해야 될까? X 플러스 3을 다른 문자 뭐 t로 치환을 하는 게 낫겠네. Limit t가 어디로 가는? 0으로 가는 극한으로 바뀌어버렸어. 그치? 그러면 x는 반대로 t 빼기 3을 대입해 줄 거야. x 자리에는. 탄젠트 파이 t 빼기 3 들어오고, 그 다음에 앞에 식은 t로 바뀌었고 뒤에 식은 그냥 마이너스 3 넣어보면 돼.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넣어보면 그냥 마이너스 6이 곱해질 거야. 이렇게. 자, 그 다음 이제 남은 것만 잘 처리해보자. 특히 여기는 탄젠트 파이 t 마이너스 3파이잖아. 그지? 탄젠트의 기본 주기가 파이기 때문에 파이를 여러 번 더해서 필요 없는 각들을 없애버리면 되잖아. 그럼 얘는 그냥 사라지는 각이지. 결국 의미가 없어. 제자리. 결국은 이 밑부분은 그냥 탄젠트 파이 t인 거지. 이렇게 사라졌어. 결국은 얼마로 수렴하는지를 봤더니 당연히 얘랑 얘가 눈에 들어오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파이분의 6으로 수렴할 것 같아. 자, 502번이고 502번도 마이너스 파이로 보냈으니까 얘를 0으로 치환해야 될 것 같고, x 플러스 파이를 잠시 t라고 해볼게. Limit t는 0으로 가고 t 사인 x 대신 t 마이너스 파이를 넣을 건데 넣었어. 1 플러스 코사인 t 마이너스 파이를 넣었어. 그럼 불필요한 각 제거하기 위해서 2파이를 더해보자. 탄젠트는 주기가 파이니까 파이를 막 더하고 빼도 되고, 코사인이나 사인은 2파이를 더하고 빼주면 되지. 그러면 t 사인 파이 t, 파이 플러스 t잖아 여기는. 그지? 이게 다 살짝 2파이 더해놨어. 그러면 얘는 공식에 의해 뭐였어? 마이너스 사인 t였지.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얘가 코사인 파이 플러스 t 되잖아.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되겠네. 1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일단은 이제 처리할 것들이 좀 보이네. Limit 얘는 솔직히 t제곱이 필요하잖아. 그럼 t제곱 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t라고 수습해보면 분모의 t제곱, 분자의 t제곱을 곱해줘야겠네. 그리고 마이너스 t 사인 t를 적었어. 상관없잖아. 그럼 얘가 얼마야? 2분의 1로 수렴하고 여긴 약분이 한번 되면서 얘가 1로 수렴하니까 곱하기 마이너스 1이 돼서 정답은 2번이 되는 거지. 자, 여기까지 물어봤네 일단.